이육사의 교목을 설명하겠습니다. 교목이라는 제목은 나무인데요. 나무는 어떤 나무냐면 줄기가 아주 길고 곧고 높이 자라는 큰 나무를 가리킵니다. 당연히 나무는 화자와 동일시되는 그런 사물이겠죠. 화자의 정서를, 화자의 주관적 정서를 표현하고 있습니다. 화자의 주관적 정서를 대신 나타내는 사물이죠. 자, 우리가 이런 것을 가리켜서 시적 개념 용어로 뭐라고 합니까? 객관적 상관물이라고 합니다. 자, 꼭 기억을 해둬야 되겠네요. 자, 바로 본문 들어갑니다. 1년. 푸른 하늘에 닿을 듯이. 자, 푸른 하늘에 닿을 듯이 함축적 의미는 어떤 뜻이겠습니까? 당연히 높은 곳에 있기 때문에 닿고자 하는 것이고, 그래서 화자에게는 동경과 이상의 어떤 의미가 있겠죠. 그리고 이 교목이라는 나무가 하늘 향해서 이렇게 팔을 뻗고 있습니다. 가지를 뻗고 있습니다. 위로 올라가려고 하기 때문에 상승의 이미지를 갖고 있는 것이죠. 자, 푸른 하늘에 닿을 듯이 세월에 불타고 우뚝 남아서서, 이육사는 일제강점기의 시인이었고, 당연히 일제시대는 우리에게 혹독한 그런 시대였죠. 여기서 세월은 일제강점기의 시련을 함축적으로 의미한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런 시련에도 불타고 우뚝 남아서서, 자, 죽지 않고 남아서서 차라리 봄이 와도 꽃 피지 말아라. 이런 봄이 와서 나무가 꽃이 피는 것은 당연한 거 아닙니까? 자, 그런데 봄이 왔지만 꽃도 피지 말아라 라고 합니다. 자, 이때 꽃이라고 하는 거는 바로 개인적인 행복, 이기적인 행복, 개인적인 영화, 즐거움 이런 것들을 가리키죠. 자, 피지 말아라 라고 하는 개인적 영화, 이기적 행복은 내가 추구하지 않겠다. 그것을 말아라고 하는 거부하는 태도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자, 봄이 왔지만 일제시대가 혹독했지만 뭐 개인적으로 먹고 살자고 하면 어때요? 일제에 부역할 수도 있고 나쁜 짓을 해서 우리 국민을 탄압하는 일제 형사가 된다거나 뭐 그런 나쁜 일 하면서 살 수 있는 길이 얼마든지 있었기 때문에, 자, 그런 것들은 내가 꿈꾸지 않겠다라는 거죠. 이어봅니다. 낡은 거미집 휘두르고, 이런 나무에 보면 거미들이 살고 있죠. 그런데 그 낡은 거미집을 나무가 거부하지 않고 그냥 휘두르고 삽니다. 그만큼 지저분하고 거추장스러운 것들을, 자, 거부하지 않고 화자가 선택해서 그 고통과 가난한 삶을 자기가 수용하는 거죠.
고통과 가난을 그냥 수용합니다. 왜? 개인적 영화를 거부했기 때문에. 자, 뭐뭐하지 말아라. 이렇게 부정적 종결 어미가 쓰였네요. 자, 좀 메모하고 가겠습니다. 뭐뭐하지 말아라. 부정적 종결 어미. 이를 사용하고 있는데 이런 어미가 어떤 효과를 내냐면요. 뭐뭐하지 말아라. 단호한 어조. 그리고 그것이 의지를 표명하고 있죠. 단호한 의지를 나타내고 있다. 혹은 남성적 어조로 드러나고 있다. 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꼭 기억해 둬야 되겠고요. 다시 이연에 가서 자, 거미집을 휘두르고 끝없는 꿈길에 혼자 설레이는 자, 꿈길을 추구합니다. 꽃을 버리고, 꽃은 여기서 마이너스 의미예요. 꽃을 버리고 꿈을 추구합니다. 자, 꽃과 꿈이 여기서 대비적 의미가 있겠습니다. 끝없는 꿈길에 혼자 설레이는 마음, 이때 꿈길은 조국 광복이 되겠네요. 그 일제가 엄악한, 자, 일제 그 엄혹한 시대이지만 그럼에도 꿈을 포기하지 않는, 그걸 가슴속에 안고 설레이는 그런 마음은 아예 뉘우침 아니라. 자, 그런 조국 광복을 꿈꾸는 마음과 그 행동하는 것이 굉장히 목숨을 건 일이지만 그걸 뉘우치지 않겠다. 자, 어때요? 개인적 영화를 거부하고 고통과 가난의 삶을 감수하며 살아가는 삶을 자, 수용하고 있습니다. 자, 후회가 없죠. 뭐뭐 아니라 이것도 부정적, 아까 1년 같은 말하라와 같은 의미입니다. 부정적 종결 어미가 쓰였고요. 똑같이 단호한 의지, 남성적 어조를 표현하고 있습니다. 뭐뭐 아니라가 반복적으로 사용되고 있음을 알 수 있죠. 종결 어미의 반복은 운율을 만듭니다. 그리고 문장의 맨 끝에 반복되는 것을 우리가 가군, 가군의 각자라고 하는 건 다리 각자, 신체, 우리 신체 일부의 다리를 가리키는데요. 다리는 머리, 그리고 몸통, 다리 중에 맨 끝에, 우리 신체의 맨 끝에 있는 것이 다리이지 않습니까? 자, 문장으로 치면 문장의 맨 끝에, 종결 어미가 맨 끝에 인간의 다리에 해당하기 때문에 그런 다리에 빗대어서 가군이라고 부릅니다. 자, 이연, 끝없는 꿈을, 조국광복을 추구하는 태도를 보여주고 있나요? 3년 보겠습니다. 자, 검은 그림자 쓸쓸하면, 자, 검은 그림자 일제강점기의 부정적 현실을 당연히 가리키겠고요. 자, 마침내 호수 속 깊이 거꾸로져. 자, 여러분 나무가 호수 속 깊이 거꾸로 진다면 어떻게 됐습니까? 아까 1년에서 하늘 향해서 끝없는 꿈길, 하늘 향해서 팔을 펼치고 있던 이미지가 나온 적이 있었죠. 자, 거기에서는 상승 이미지였는데 이제는 거꾸로집니다. 하강의 이미지. 나무가 호수 속 깊이 거꾸로 진다는 얘기는 죽음의 의미, 소멸의 의미가 있겠네요.
자기를 희생한다는 의미도 있겠습니다. 여기서 희생 모티프, 속죄양 모티프가 사용되었다고 볼 수 있겠는데요. 자, 우리가 윤동주의 간이란 시에서 이게 프로메테우스와 유사한 그 의미가 있겠습니다. 자, 그걸 기억해 두고요. 자, 거꾸로 져서 차마 바람도 흔들지 못해라. 바람에 세모 쳐놓겠습니다. 자, 부정적 의미가 있겠고요. 외적 유혹, 시련 혹은 억압의 의미가 있겠네요. 자, 그것도 흔들지 못해라. 역시 뭐뭐 못해라 라고 하는 부정적 종결 의미가 사용되고 있고요. 자, 이걸 통해서 화자의 의지, 단호한 의지를 표현하고 있습니다. 자, 죽음을 불사하는 결연한 저항 의지가 나타나고 있네요. 자, 짧은 시기 때문에 설명 간단히 마치고 정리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자, 이 시에서는 강렬한 느낌의 부사어들, 자, 차라리, 아예, 마침내, 깊이, 차마 같은 부사어가 많이 사용되고 있습니다. 자, 이런 부사어가 왜 많이 사용되고 있을까요? 의지를 강조하기 위해서이죠. 뭐 예를 들어 보면 너 내일 나랑 놀자 어때? 시간 내봐. 아니야, 나 좀 절대 못 내. 응. 자, 이렇게 절대라는 부사어가 의지를 강조하는 거로 사용되는 예를 들어볼 수 있는데요. 그와 유사하게 차라리, 아예, 마침내, 깊이, 차마 같은 부사어들이 화자의 의지를 강조하는데 동원되어 사용되고 있다 라는 사실입니다. 자, 그리고 또 하나 부정적 종결 의미가 반복되고 있죠. 이것이 의지의 강조가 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운율 형성을 하고 있고, 그 다음에 가군을 만들고 있다. 아까 한번 나왔던 얘기죠. 자, 이 노래의 내용을 한 문장으로 압축해보자. 어떤 시련에도 굴하지 않고 조국광복의 꿈을 이루기 노력하겠다. 자, 화자가 추구하는 삶은 꽃이 아니고요, 꿈입니다. 자, 오른쪽. 자, 개관에서 우리가 주목할 내용은 다 이미 나온 내용들입니다. 다만 여기 3번에 자, 상징적 시어도 일단 교목이라는 시어가 상징이고요. 검은 그림자가 상징이고요. 그 다음에 낡은 거미집도 상징이 되겠죠. 자, 그리고요, 여기에 절제라는 표현이 나옵니다. 절제, 절제. 자, 시 문장 보면 문장의 길이가 굉장히 짧습니다. 길이가 짧고 압축되어 있는데 따라서 화자의 정서가 절제되고 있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죠. 주의할 내용이고요. 자, 아까 나왔던 교목이라는 자연물에 자신의 의지를, 화자의 정서를 표현하고 있습니다. 자연물의 정서를 담아서 표현하고 있고 이렇게 형상화하고 있는데요. 우리가 이런 것들을 가리켜서 객관적 상관물이라고 합니다. 자, 그 다음에 부정표현 아까 한번 했던 내용이고요. 그 다음에 제목, 교목이라는 제목, 화자의 의지를 가리킨다. 객관적 상관물이다 라는 걸 기억해 두고 해설 부분 여러분들이 한번 읽어보면 되겠습니다. 자, 짧은 시기 때문에 정말 초스피드로 설명을 마쳤습니다. 잘 정리해서 시험 때 좋은 결과 있기를 응원하겠습니다. 안녕.